안녕하세요, 수라입니다. 중국어를 위한 한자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니도 중국어 할 수 있어. 한자는 파면 팔수록 할 얘기가 많아요. 어, 삼 탄도 준비하고 있는데 하지 말라고. 간체가 뭐냐면은 간단하게 쓴 글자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편하고 빠르게 쓰기 위해서. 그래서 요거가 요 마디촌자가 위로 올라가고 어, 두 개가 합쳐져서 글자로 쓰면 날일자하고 어, 이런 식으로 써요. 이런 식으로 거의 비슷하죠? <laughs> 너무 너무 다른가? 아, 이게 내가 마우스로 <laughs> 써서 그래. 아, 나 진짜 내가 붓글씨로 쓰면 내가 장난 아니게 휘 날리는데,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하나 더 해줄게요. 이거 다른 예인데, 요거는 한자 할 때 한자, 한나라 할 때 한자. 그리고 여러분들, 아, 이건 조금 그런데 우리 한강도 지금은 넓, 넓고 큰 의미의 한글 한자를 쓰긴 하는데, 예전에는 다 한, 한강 할 때도 이 한자 썼어요. 한나라 한자. 음. 옆에 요거는 간단한 거기 때문에 굳이 바꿀 필요가 없어요. 근데 요 옆에 게 바뀌거든요. 옆에 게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 큰 틀만 유지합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음. 전체적인 틀을 잡아서 글자로 된 게 요 한자는 요런 식으로 씁니다. 예. 이런 식으로 써요. 이렇게 간단하게 쓰고 빨리 쓸 수 있고, 어, 뭐 너무 흘려 쓰진 않을 정도로 씁니다. 이게 간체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공부하기 쉬워. 이거 <laughs> 너무 쉽잖아. 이거라도 외우라 이거지. 그 말 좀 하게. 다 몰라도 되니까. 이렇게 간단한 거예요. 근데 저는 중국어 이제 단어 본격적으로 가면 단어를 많이 다룰 건데, 단어에 정자체도 언급을 할 겁니다. 왜냐면 그거를 쓸 줄 모르더라도 눈으로 알아야 돼. 알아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중국 외에 다른 곳을 가더라도 이렇게 동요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중국어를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. 글자체를 알아볼 수 있고. 음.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한자는 왜 공부해야 되는 건가에 대해서. 아, 중국어 하려면 한자 해야 되죠. 그게 가장 첫 번째 이유고, 중국어의 기본 단어, 기본 언어니까, 글자체니까 뭐 당연히 그게 첫 번째 이유가 되겠고, 두 번째 이유는 에이치에스케이라는 게 있어요. 한어 있잖아요, 한어. 그 중국어 외국어 능력 평가예요. 그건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하려면은 객관식으로 찍는 것도 있지만 삼 급 이상부터는 직접 써야 됩니다. 근데 요즘에는 그마저도 조금 더 간편하게 인터넷으로 병음만 알면 처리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. 그래서 얼마나 편해졌어. 눈으로 그러니까 쓰는 것까지, 야, 예전에는 그래도 쓰라고 했는데 이제는 야, 쓰는 것도 그냥 봐주자. 그냥 돈 조금 더 내고 병음만 알면 여러분들이 시험 볼 수 있게끔 그만큼 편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볼 줄만이라도 알아라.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완화된 시험으로 치를 수 있습니다. 해외여행 많이 가시잖아요. 짧은 기간 안에 여러분들이 어, 쉽게 갈 수 있는 거는 다 한자 문화권입니다. 자, 일본 한자 문화권이죠. 중국은 뭐 한자의 종주국이고, 대만 번체 쓰죠. 홍콩, 마카오 번체, 베트남도 한자 씁니다. 그리고 여기도 쓰지 않나? 이쪽도? 이쪽도 아마 쓸 거야. 태국은 모르겠어. 태국은 아닌 것 같고, 라오스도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한자 쓸 겁니다. 말은 달라도 한자는 써요. 얘네도 아마 정자 칠 거야. 필리핀 영어죠. 그리고 싱가포르도 싱가포르 말이 있는데 한자 씁니다. 음, 여기, 여기가 동남아 이쪽이 옛날에 청나라 시대에 요 위에 사람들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학가라고 있어요. 학가. 동양의 유대인이라고. 그 사람들이 다 여기 내려오고 여기로 다 퍼져나가면서 돈 벌려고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여기에 실질적인 경제력을 다 갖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다 여기 다 한자 문화권이에요. 여기도 다 여러분들이 가려고 하는 그런, 그런 것들이 다. 그러니까 한자 공부하세요. 말은 못해도 써가면서 알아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. 무슨 걸, 뭘 의도하는지, 이 사람이 뭘 얘기하는지 표현력도 확실히 기를 수 있고, 좀 더 어, 단어의 자, 단어를 명확하게 구분 지을 수 있는 게 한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유식해 보일 수 있어서 <laughs> 나 좀 공부했다. 아, 그리고 또 남들이 봤을 때는 야, 이, 이 자식이 이거 좀 그래도 대학은 나왔나 보다. <laughs> 막 이런 느낌 들 수 있는 거. 음, 그런 좀 과시를 위한 <laughs> 한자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한자 잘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네 이름을 알라. 이게 첫 번째입니다. 자기의 이름, 한국 사람 기준입니다. 물론 뭐 내 이름이 뭐 알라딘이냐, 뭐 내 이름이 무슨 뭐 안드레 뭐 이런 거면은 미안해요. 근데 대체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최소한 성은, 성은 한자로 돼 있을 거야. 최소한. 성이 무슨 뭐 잡스 이런 거 아닐 거예요. 이름이 대체적으로 지금은 한글하고 영어 이름도 많이 쓰긴 하는데 그것도 뭐 다 한자로 가능해요. 내 이름을 한자로 쓸 줄 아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. 어디 뭐 어려운 데서 찾지 말고 영문이나 한글 이름도 괜찮아요. 물어보세요. 부모님이 거의 지어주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부모님은 알 거 아니야. 한글 이름일 경우에 자, 이름이 김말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은 김자 써요. 그리고 한자 버튼 눌러. 있잖아, 키보드에. 이러면 김자 하나밖에 없어요, 김씨는. 말 쳐. 말 골라. 여기서 제일 쉬운 걸로. 어. 그리고 이자 쳐요. 제일 쉬운 거 골라요. 아직 처음에 모르. 여기 오얏나무 이자 이거는 이거는 쓰면 별로 안 좋아요. 이거는 성씨 이씨 이거 많이 쓰기 때문에 이씨 성들이 쓰는 거라서 가능하면 이건 쓰지 말고 오얏나무 좋아, 좋아해도 이건 별로 비추합니다. 간단하게 그냥 두 이자 써요. 김마리 씨 죄송해요. 자, 영문 이름으로 해볼게요. 영문 이름. 성은 김씨겠죠. 무슨 무슨 킴 해도 김말이라고 해봅시다. 마리킴. 김씨는 똑같죠. 마. 마자 고르란 말이야. 이거 많잖아. 제일 쉬운 걸로 골라. 리. 리도 많잖아요. 제일 쉬운 거. 마을 리자 쓰던가 이로울 리자 이거 쉬워요. 아니면 뭐 말이 떠났다라는 의미 부여를 주던가. 이별할 때 이자예요. 이렇게 쓰, 써 보시고 애착을 가지시면 돼요. 자, 두 번째는 음, 내 주변의 사람들의 이름을 알라. 다른 거 찾지 마. 이름에서 이름만 해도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언어, 그 한자를 알 수 있어요. 엄마, 아빠, 부모님이죠. 부모님, 친구, 뭐 선생님, 뭐 교수님, 멋진 이성 <laughs> 이런 분들한테도 물어보세요. 저 죄송한데요, 어, 한자 이름 어떻게 되세요? 그러면은 그분이 뭐라고 그럴까? 옛날에 내가 그랬다가 미친, 내 친구가 미친놈인 줄 알았대.
미친놈이야.
이 새끼는 뭐 이딴 걸 물어봐 갑자기 <laughs> 뜬금없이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요거는 이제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. 자, 이제 주변 사람들 이름까지 다 알았으면은 지하철역 하나도 그냥 넘기지 마라. 뭐 지하철 안 타시는 <laughs> 분들도 있긴 하겠죠. 어, 지하철을 가능하면 많이 이용하세요. 버스보다 쌉니다. 서울역에서 청량리까지 간다고 생각해봐요. 여기서 탄다고 생각해봐요. 그럼 이 시청까지 생각보다 길어요. 일, 이 분 정도 걸려요. 이, 삼 분 정도. 이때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한자력을 동원해서 시청을 한번 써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안 되면 어쩔 수 없어. 청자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럼 몇 개 어려운 글자가 있긴 해요. 뭐 청량리, 아니 저기 시청의 청자하고 잠실의 잠자 뭐 이런 건 좀 어렵습니다. 종로 할 때도 조금 뭐 종자가 어려울 수 있어요. 근데 몰라도 음이라도 맞춰가지고 한번 써보란 거예요. 획수가 좀 많은 건 있어도 어려운 건 많지 않아요. 여러분들 지하철에 있는 거 실용한자에서 얼마나 많이 쓸 수 있는데, 여러분들 많이 쓰는 걸 갖다가 지하철역 이름으로 갖다 놓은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고 모든 한자력을 동원해서 퀴즈를 한번 해보란 말이에요. 요즘은 옛날처럼 뒤에 한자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옛날에는, 나 옛날 사람 되는 건가? 예전에는 눈 나쁜 사람들도 뒤돌아봤을 때 한자가 보일 정도로 한자가 컸었어요. 근데 지금은 중국 사람들이나 일본 사람들이 관광으로 많이 오면서 그 글자는 잘 안 쓰고 중국식 글자나 일본식 글자로 이렇게 두 개가 표기되어 있어서 조금 작아졌습니다. 근데도 보일 건 다 보여요. 이걸 해보란 말이야 하면서 다음에 시청에서 아 이거 하나 틀렸네 하면서 어, 뭐 다음 역 넘어가서 종각 한번 해보고 종로 삼가 해보고, 종로 삼가에서 삼은 쓸 수 있을 거 아니야. 어? 동대문의 동자는 알 거 아니야. 몰라? 모르면, 모르면 <laughs> 공부하면 되지. 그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많이 늘어요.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한자들을 깊이 뜻을 알고 지나가려고 하지 말고 음을, 음이라도 한번 맞춰보란 말이에요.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관심을 가지세요. 이게 굉장히 도움됩니다. 저 옛날에 이걸로 많이 레벨업 했어요. 그리고 얼마나 좋아. 이렇게 하면서 한, 이렇게 다음 칸 넘어가면서 친구 있으면 친구랑 같이 내기하면서 종착역까지 가면서 내기를 해보는 거예요. 누가 더 많이 맞추나. 재밌잖아. 그래서 뭐 탕수육이나 이런 거 쏘기 해요. 네 번째는 품격 있게 욕해랍니다. 언어는 뭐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언어나 문화 이런 것들은 다 낮은 거부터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언어도 욕부터 배우는 게 빨라요. 더 친밀감, 가깝고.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여러분들이 제가 버스나 지하철 타면서 많이 깜짝깜짝 놀라거든요. 음, 중고등학생, 특히 여학생들이 많이 입에 욕을 <laughs> 많이 달고 다녀서 깜짝깜짝 많이 놀라는데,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우리가 자주 쓰는 욕이 뭐가 있을까요? 예, 이게 있고 또 이게 우선 이거부터 해볼게요. 이거 많이 쓰잖아요. 그러면은 십자 써요. 아까 그거랑 내 이름을 알라랑 비슷한 거예요. 십자 쓰고 이거 일 번 써요. 어, 이거 제일 쉽잖아. 열 십자. 그 다음에 아, 이거, 아, 이거 아니지. 아, 그래, 이거부터 해봅시다. 이거 쓰고, 이건 진짜 여기에 <laughs> 맞춰진 의미인데 알자 써요. 알자. 알자도 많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아요. 아무거나 써. 마음에 드는 거. 구멍알? 그래, 구멍알자 쓰자. 이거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, 우리 전철에서 출발역 할 때 출발역 말고 어, 다른 표현으로 처음 시작하고 출발할 때 발자 써서 이것도 하잖아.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쓰면 돼요. 이런 식으로 깊이 있게, 품격 있게, 어? 남들과 다르게 의미 전달하면서 품격 있게 욕하란 말이에요. 하나 더 해줄게요. 이것도 많이 쓰죠. 이것도 많이 쓰잖아. 존자 써요. 존자도 많잖아. 한 일곱 개 있구나. 존자 일곱 개밖에 없네요. 있을 존자 써요. 존재할 때 존자예요. 그 다음에 나. 나도 많아요. 이렇게 많아. 이게 제일 쉽네. 이거는 한국에선 잘 안 쓰는데 일본에서는 좀 이름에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. 아무로 나미에 같은 경우에도 이거 쓰고, 트와이스 미나도 이거 쓸지 모르겠네. 제가 우리 선조들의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. 이 김삿갓이 쓴 유명한 시가 있어요. 근데 시조는 원래 다섯 글자씩 네 줄을 쓰는 겁니다. 뭐 가는 길에 서당에서 하루 하루 묵고 가려고 그랬는데 훈장이 누구인가? 누가 마음대로 서당에서 숙박을 하는가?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쫓아냈단 말이에요. 쫓아내니까 김삿갓이 아, 나 신발 하고서는 시를, 시조를 하나 썼어요. 그게 이거야. 뭐냐면은 서당을, 응? 일찍부터 알고 와 보니 방 안에 모두 귀한 물건들일세. 생도는 학생입니다. 학생들은 모두 열 명이 안 되고 훈장이 와서 아련하지 않네. 만나주지 않는다는 얘기죠. 근데 이렇게 보면 되게 아, 그냥 좀 섭섭했겠구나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, 이게 사람 사람 엿먹이는 시예요. 그래서 음으로만 읽으면은 아까 그거랑 제가 말씀드린 그 좋은 나하고 열 알하고 비슷한 케이스예요. 선조 때부터 이런 게 있었던 거예요. 읽어보겠습니다. 서당 내 조 이 조, 영, 뭐 미국 사람 자, 저지가 아니고 풀어 쓴 거예요. 어, 풀어 쓴 거라서 앞에 그 남자의 성기를 <laughs> 나타내는 거고 뒤에 그 조사가 붙은 겁니다. 은는 이가 할 때 그 이가 붙은 거를 풀어 쓴 겁니다. 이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음으로 읽으면은 그렇게 들릴 수가 있죠. 그래서 서당 내 지읒이 방중 개물 이렇게 쓴 거예요. 어, 이것도 비슷한 거죠. 위에 거. 생도 제미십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조금 못 알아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뜻으로 해석하는 거고, 뜻으로 해서 모두 다 미십은 제가 추측하건대 이거는 약자예요. 약자라서 모두 미친 열새끼라는 거야. <laughs> 음. 그렇게 해석해야 돼요. 제가 봤을 때는 그거가 맞는 것 같아요. 좀 약자인 것 같아요. 이거는. 음. 미십이 해결이 안 되거든. 그리고 선생 내 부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파이어 에그 그거예요. 음. 선조 때부터 이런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자는 뜻으로도 음으로도 여러 가지 고품격 요구를 할 수 있는 품격 있는 글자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많이 하라는 건 아니고 <laughs> 이런 걸로 친근해지라는 거지. 이게 위화감이 없도록 해야. 여러분들 한자 쓰라고 하면 막 이러고, 이러고 있어. 이렇게 그, 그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아씨 하면서 막 이러고 있단 말이야. 일상에서 찾는 게 가장 편하고 가장 많이 쓰는 글자예요. 거기서 업그레이드가 되면 날아다니는 거지. 아무것도 이제 어려울 게 없는 거예요. 중국 사람들도 한자 다 모릅니다. 음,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좌절하지 말고 많이 쓰는 거 위주로 다가가세요. 그게 가장 한자를 잘 하는 방법이고, 요거를 많이 실천하고 다니시면 한자 굉장히 많이 알 수 있습니다. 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라였습니다.